아! 4 해볼까? 아! <laughs> 안녕. 야. <laughs> 야. 나 맨발이라고? 맞아. <laughs> 이거 원래 슬리퍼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서는 맨발이네? 이거 어때? 헤어 좀 마음에 들어요? 르르님 머리가 헝클어져 있어. 그게 매력이에요. 부시시한. 약간 내 여친이 자다 깬 느낌의 부시시한 느낌. 어머! 부시시한 르르땅! 아, 머리 손질도 제대로 안 했는데. <laughs> 이런, 나 쌩얼에 지금 머리 손질 제대로 안 했는데. 르르땅 쌩얼인데 왜 볼터치가? 이거 볼터치가 아니라 르르땅 이렇게 자니까 눌린 자국이랄까? 응응. 천연 볼터치. 오잉 오잉. <laughs> 짜잔. 맞다, 님들 이거 야잠 벗은 것도 보고 싶어 했잖아요. 보여줄까 말까. <laughs> 근데 너무 아까 그것도 의상 테스트를 해봤거든요? 너무 횡하더라고. 어, 뭐야, 이거 너무 안 입은 것 같잖아. <laughs> 카메라가 너무 가까우니까 더 안 입은 것 같잖아. 요새는 다 이 정도 입지 않냐? 그건 그렇지. 현실에서도 이렇게 입고 다니는 사람 많기는 해. 시원하다, 시원해. 여러분들, 제가 사실 이번에 촉각 슈트를 <laughs> 산다고 말씀을 드렸죠? 그래서 드디어 촉각 슈트가 배송이 왔다라는 <laughs> 소식. 와. <laughs> 그래서 오늘 진짜 사운드에 반응을 좀 잘 하는지 테스트를 좀 해볼 건데요. 절대 그런 오우야방 아닙니다. 뭐 이상한 소리 날 일 없습니다. 한번 테스트를 좀 해볼게요. 지금 피드백이 아마 그건 것 같거든? 수치? 수치를 일단은 55로 해놨단 말이에요. 또 제가 이거 단체 촉각슈트 컨텐츠를 또 할 예정이니까 내가 그래도 말해야 될 거 아니야. 몇 정도가 좀 적당할지 약간 봐야겠어. 이거 왁물원에 테스트하기 좀 적절한 영상을 올려주시면은 그걸 기준으로 좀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아씨, 아니 너무 많이 올라왔어. 아니 나 영상 한두 개 올라왔나 했는데 아니 무슨 몇 페이지가 다 <laughs> 되게 신났네 여러분들. <laughs>
르르땅 촉각슈트.
아니 이거 미친 거 아니야? 내가 오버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진동 소리가 미쳤는데? 아! 아 너무 간지러워. 아! 아니 이게 자동차 소리가 개빡세다. 야오. 아. <laughs> 아니 이게 난 내가 움직이는 건 줄 알았는데 움직일 때만 내가 위아래로 되는 거 보면은 진동이 엄청 센가 봐. 이런 방인가요? 무슨 생각하신 거죠? 아. 아! <laughs> 아, 이거는 베이스로 가야 되나? 약간 낮은 음이니까?
아! <laughs> 진짜 종이 된 느낌? 종이 딩 시내가 나다다다다다다 약간 이렇게 내가 에밀레 종이 된 것 같은. 우와! 아, 이거 베이스 때문인가? 지금 명치가 엄청 울렸어. 아, 근데 지금도 너무 소리 크긴 한데 조금 높여볼까? 1.8? 2까지? 아, 오! 와! 진동이 너무 세! 아니, 이거 소리 미친 거 아니야? 2배는 좀 안 되겠는데? 한 1.8배? 공사장 소리야, 진짜. 근데 간지러. 간지러고 싶어. <laughs> 상체 간지르고 싶어. <laughs> 나! 내 목소리는 안 들어가네? 아니, 이게 약간 여자 보이스는 이거 보시면은 약간 요 테두리 쪽으로 간달까? 약간 여기 중앙 쪽으로 모이는 게 아니라 약간 이게 느껴진달까? 오, 오. 와! <laughs> 와, 다이나믹한데? 오, 진동 보여? 한번 확대해보실? 르르 애기 뱃살. 여기 보면은 <laughs> 미세한 진동이 보이시나요? 약간 벨트 쪽에서. 우왁굳의 5대 절규.
아니야, 차 내 거야.
아니 이게 왁굳형 목소리가 저음이니까 왁굳형 목소리만 들어도 이게 엄청 이게 막 진동이 세요. 아! 아! <laughs> 아, 이건 너무 높아가지고 인식이 안 되는데? 융털으면 베이스로 해야 되나? <laughs> 베이스 세팅인데 이렇게. 우와! 아니 이거 전차 다다다다다다 가는 수준이랑 똑같은데? 인간 자주포 융. <laughs> 아니 융털이 시작하자마자 이게 막 너무 울려.
들겠지만 상남자스러운
아, 조용하게 강하다. 아니 소리가 작은데 왜 이렇게 울려? 아니 목소리는 작은데 왜 이렇게 진동이 커요? <laughs> 아! 나 배가 간지러워. 아니 이거 진짜 엄청 다양하게 움직인다. 좀 더 높여도 아니 일단 최대로 높이고 낮춰봐야 되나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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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야 너무 흔들리는데? 왕리오 못 참지. 따단따다다다. 쓰레기들아. 약간 간지럼 못 버티는 사람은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. 저는 근데 간지럼 좀 잘 버티는 편이거든요? 4 해볼까? 캐논 변주고. 아, 지금 배가 간지러워. 이 바이올린을 하면은 배 쪽에 울려요, 이게. 아! <laughs> 아, 오. 아니, 4? 4도 할만한 것 같긴 하고 막 엄청 아프다까진 아닌데 안마의자가 좀 빡시게 된 느낌? 하프로 바꿔서 하라고요? 오, 배 집중 공격.
아니, 이 소리가 너무 살벌한데? <laughs> 명치가 간지러워. 아니, 이제 약간 간지럽다 못해 따가운데? 그 덜덜이 많이 하면은 따갑잖아. 지금 약간 좀 그래. 한 7월 두세 주째쯤에 촉각슈트 있는 분들과 함께 촉각슈트 동호회가 <laughs> 만들어졌어요. 그래가지고 뭘 하면 재밌을지 한번 회의를 해보고 좀 그렇게 할 거거든요. 제가 내가 뛰는 소리도 이렇게 인식돼? 우와! 얘 미쳤다 지금. 지금 달리는 소리가 미쳤는데? 제가 그거 봤어요. 블랙머크님의 초보들 왜요 왜요 왜 조용히 하세요! 전세 냈어요? 혼자 사시냐고요. 진짜 이웃 주민 시끄러워 죽겠네. 내가 봐줄게 너.
뭔 소리지?
배율이 없어서 봐준다. 지금 게임 집중. 와우! 알알합시다. 교체했다. 촉각슈트 노래방 해볼까?
다음 뱅송은 언제야 르르.
딱 한 곡만? 궁금하다. 아니 이게 진동 소리가 너무 커서 제 에코가 하나도 안 들려가지고 억지로 크게 부르고 있었어요. 내 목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는 거야, 진동 때문에. 평소보다 되게 크게 부르지 않았어요? 르르 건어물 상태니까 쉬러 가보겠습니다.
밥 잘 먹고 잘자 르르.
감사합니다. 뿅!